화분 너무 괜찮죠? 어, 고급스럽게 잘 나왔어요. 가성비 좋고 크기도 큽니다. 십삼 센티미터, 십일 센티미터, 십 센티미터 뭐 요 정도 크기. 짜잔. 얘네들은 지렁이 분변토도 있고 다육이 볼, 목초액, 뭐 별 이름표, 지주대. 오늘 목초액이랑 지주대 별 이름표 나눔합니다.
꽃보다
다육입니다. 오늘 행복한꽃그릇 택배 언박싱 하는 날입니다. 어떤 화분이 왔는지 한번 볼까요? 이렇게 보면 이게 지금 뽀삐 십이 종이라고 하는 화분이 왔는데 어, 이렇게 지금 꽃그림이 가득 차 있는 한아름 화분이 왔어요. 한번 뜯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얘네 카키색인 것 같아요. 카키색. 짜잔. 어, 괜찮네요. 오, 수제 화분 같아요. 이렇게 수입분인데 수제 화분처럼 어, 예쁘게 나왔네요. 어, 직사각형 화분입니다. 사이즈가 사이즈가 이렇게 십삼, 십삼 점 오 정도 되네요. 십삼 점 오. 가로가 세로가 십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높이는 칠 점 오 정도 됩니다. 한 거진 팔 센티미터, 칠 점 오 좀 넘는데 거진 팔 센티미터는 못 돼요. 칠 점 오, 칠 점 오네요. 칠 점 오. 십삼 센티미터 가로가, 그리고 높이가 칠 점 오. 어, 이렇게. 어, 괜찮아요. 카키색. 어, 색깔이 너무 화려한 것보다 이렇게 단순한 또 매력이 또 있죠. 이렇게 수제화분 같은 느낌이 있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있고, 이름이 뽀삐 십이 종이에요. 뽀삐 십이 종. 얘는 하늘색. 하늘색. 아까랑 사이즈는 똑같아요. 깔별로 되어 있네요. 깔별로. 수제화분 같은 느낌 있죠? 색깔도 어, 예쁘게 잘 나왔어요. 얘도. 오, 얘는 핑크 핑크. 얘는 노랑 노랑. 오, 노랑이 화사하네요. 어, 봄 분위기가 확 나는 어, 화사함이 있어요. 이렇게 예쁘죠? 오, 괜찮네요. 이렇게. 오, 너무 예뻐요. 화사한 노랑이네요. 이렇게 깔별로 되어 있죠? 얘는 카키 노랑 이렇게.
얘는 어, 지렁이 분변통 가든, 어, 지렁이 분변토인데 여기 어, 이게 다육이 흙 만들 때 요거를 조금 섞어서 어, 섞어서 하거나 씨앗, 제가 이거를 쓰고 있거든요. 어, 요걸 쓰고 있는데 다육이 흙 만들 때 한 몇 숟가락 넣어서 만드는데 요걸 넣으면 뭐 다육이가 성장을 잘한다고 많이 알려져 있는 지렁이 분변토입니다.
요거는
목초액, 목초액입니다. 이게 일 점 오 리터인데 가격이 오천 원. 이 목초액은 뭐 다들 아시죠? 병충해 예방도 살짝 되면서 이게 탄 냄새가 이게 벌레들을 접근을 좀 방지한다라고 목초액이 또 유튜버에 다육이 키우시는 분들 많이들 올리시죠. 저도 올렸고, 어, 그 목초액인데 이게 그 일 점 오 리터에 일 점 오 리터에 오천 원이라고 합니다. 가격이 괜찮네요. 일 점 오 리터에 오천 원. 음, 이게 뭐 깍지 예방하는데 그래갖고 요거를 희석을 해갖고, 어, 뿌리죠. 어, 다육이한테. 이렇게 벌레들이 냄새를 싫어한대요. 탄 냄새. 요거는 다육이 볼이에요. 다육이 볼. 다육이 볼인데 이게 지금 이 점 오 리터라고 써있죠. 다육이 볼은 뭐 아시죠? 다육이 흙 만들 때, 어, 다육이를 생각해서 만든 볼인데 여기 무름병 예방, 어, 그리고 탁월한 효과가 있다 그래서 그러니까 뿌리 건강에 좋고 배수가 잘 되고 물마름이 좋게 하는 다육이 볼입니다. 요거는 별 일 인포, 어, 이백오십 개에 오천 원이라고 하는데 이백오십 개 오천 원. 그리고 요거는 다육이 심을 때 그 움직이지 말고 꼼짝마 할 때 그 창들 심고 나서 그 옆에다가 하나 이렇게 가상에다가 이렇게 꽂아주는 거 아시죠? 어, 못 움직이게 하는 별 지주대, 요게 백 개의 어, 대나무 지주대라고 합니다. 대나무 지주대 백 개 오천 원.
그런 모양.
꺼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보니까 이게 아까보다 작은 직사각형이, 이게 사각형인지 직사각형인지, 직사각형이 하나 있고 원형이, 원형이 있네요. 모양이 세 가지 모양이네요. 큰 직사각형과 조금 작은, 어, 직사각형, 그 다음에, 어, 원형 모양이 이렇게 있는 것 같아요. 사각형은 아닌 것 같고, 아까 분홍색을 안 뜯어봤죠. 얘랑 노란색.
요렇게 사이즈가 십일 점 오 센티미터, 십일 점 오 센티미터, 높이는 팔 센티미터, 십일 점 오 센티미터, 팔 센티미터 화분. 이런 거. 어, 창 심어도 예쁘고, 뭐 군생을 심어도 예쁘고, 뭐 심으면 다 이런 거는 뭐 원형은 아무거나 뭐 다 심어도 예쁘죠. 이런 애들은. 얘를 한번 뜯어볼게요. 얘를 십 센티미터가 조금 넘어요. 애매하죠. 십 센티미터가 조금 넘고, 어, 십 센티미터 사각형 화분이에요. 사각형, 사각형 화분. 높이가 팔 센티미터. 높이가 조금 낮은 사각형 화분입니다. 십 센티미터 화분? 어, 십 센티미터 화분이네요. 이렇게 되면 또 십 점 오 센티미터. 음, 십 점 오 센티미터에서 십 센티미터. 가운데로 재면 십 점 오 센티미터. 가운데로 재면 십 점 오 센티미터. 이렇게 얘는 하늘색, 하늘색 원형, 하늘색 원형. 색깔이 얘는 카키색, 카키색 원형, 분홍색 원형. 이렇게 꽃 모양이 전체적으로 싹 되어 있어요. 이렇게 한 톤으로, 두 톤, 투톤, 어, 쓰리톤인가? <laughs> 얘는 포인트 핑크색이 들어갔는데 원래 투톤이네요. 투톤. 어, 밖, 그 안쪽에는 어두운 색, 바깥에는 약간 안쪽에, 바깥에는 카키색, 안쪽에는 회색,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 것 같아요. 이렇게 입체적이에요. 입체적. 음. 하늘색, 얘는 노란색. 그러니까 색깔이 고급스럽게 잘 나왔습니다. 짜잔! 요렇게, 어, 언박싱을 해봤는데요. 다육이 볼 이 점 오 리터에 육천 원. 요거는, 어, 다육이 흙을 만들 때 뭐 마사, 펄라이트 등등 우리가 여러 가지 많이 섞잖아요. 그 이제 요거는 다육이 볼 같은 경우에는, 어, 요렇게 무름병, 다육이가 여름에 가장 좀 이렇게 취약한 게 무름병이에요. 그거를 예방하기 위해서 우리나라에서 만든 것 같아요. 다육이 볼 해갖고 요거는 뭐 흙 만들 때 섞으면 되는 거고요. 요거는 지주대, 지주대 백 개에 오천 원. 그리고 별 이름표 이백오십 개에 오천 원. 목초액, 목초액 많이 물어보시죠. 목초액 오천 원입니다. 일 점 오 리터. 이거는 지렁이 분변 가든, 어, 얘는 삼천 원 맞는 것 같아요. 삼천 원.
그리고 요게 지금 어, 화분이 십이 종이에요. 십이 종. 그래서 이게 직사각형 큰 게 지금 네 개가 있어요. 하나, 둘, 셋, 네 개. 깔별로 돼 있죠. 어, 카키색, 카키색 요렇게 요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짜잔. 색깔이 어, 고급스럽게 나왔어요. 고급스럽게. 약간 이게 회색빛 같으면서도 음, 약간 코코아 빛이 나기도 하고 투톤인데 꽃은 이제 색깔을 뭐 이렇게 핑크색, 노란색, 하늘색 어, 이렇게 나와져 있는 것 같아요. 이렇게. 얘는 사각형이에요. 사각형 화분. 이렇게 화분이 커요. 어, 크고 좋아요. 이렇게. 얘는 원형, 원형 이렇게 세 가지 모양인데 네 개씩, 원형 네 개, 사각형 네 개, 이렇게 직사각형 네 개, 사각형 네 개. 그래서 어, 이게 이제 좀 조그만 화분에서 승격을 좀 크게 키우고 싶다, 이렇게 화분을 쓰시면 좋겠죠. 세트로 딱 심어 놓고 일단 십이 종에 어, 오만 칠천육백 원이니까 가격은 무지 저렴한 거죠. 가성비가 좋은 거죠. 가성비가 아주 좋습니다. 스타일도 다육이 화분에 딱, 어, 맞게 오, 괜찮은 것 같아요. 이렇게 그러면 다육이가 돋보이고 예쁠 것 같습니다. 고급스럽게 너무 화려하지 않게 이런 스타일 또 좋아하시는 분들 되게 많죠. 어, 이런 스타일 어, 괜찮습니다. 꽃이 오, 괜찮아요. 그래서 택배 언박싱을 해봤는데요. 이렇게 행복한 꽃그릇입니다. <laughs> 화분은 오만 칠천육백 원, 십이 종 괜찮죠. 크기도 큰데 요 정도 가격이면 어, 괜찮아요. 이게 깔별로 노란색으로 쫙 놔도 예쁘고 핑크색으로 쫙 놔도 예쁘고 카키색으로 쫙 놔도, 요거는 어, 다른 색보다는 한 톤으로 가도 예쁘겠네요. 한 톤으로 심어서 진열을 할 때 이렇게 택배 언박싱을 해봤는데요. 오늘은 제가 화분을 할까 요거를 이렇게 해서 할까 좀 고민을 어, 어떻게 할까 오늘 나눔을 좀 생각해 볼게요. 짜잔! 오늘은 화분을 안 하고 요 목초액을 하겠습니다. 제가 목초액의 세 통이 <laughs> 아주 오래된 게 있거든요. 그래서 목초액으로 어, 이벤트 나눔하고 요 지주대, 대나무 지주대하고 요 별 이름표 이렇게 세 개를 오늘 화분 대신 화분 대신 이렇게 목초액이랑 다육이 키우면 요건 좀 필수인 것 같아요. 요즘에는 필수. 가끔 가다가 희석을 해서 뿌려주면 좋아요. 이렇게. 그래서 요 목초액. 음. 근데 다육이 키우면서 이게 필수더라고요. 이런 게 목초액, 목초액이 있고 대나무 지주대 이렇게 하고 별 이름표. 오늘은 화분은 빼고 이렇게 하나, 둘, 세 개. 근데 미션이 좀 생각을 해볼게요. 아, 요즘에 코로나 확진자가 이만 명이 넘었잖아요. 아주 심도 있는 심각한 그런 얘기인데 이걸 규제를 풀었잖아요. 규제를 풀었는데 어, 이걸 찬성한다, 반대한다. 규제를 풀어서 찬성을 하시는 분들 찬성 써주시고 반대를 하시는 분들은 반대 이렇게 써주시면 됩니다. 장사를 하시는 분들은 찬성을 하지 않을까. 저는 좀 이게 너무 확진자가 많이 나오는데 이걸 규제를 푸니까 더 걱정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반대거든요. 여러분 생각은 어떤지 요 댓글에 써주시면 되는데 이게 이제 어, 나눔 참여는 꼭 좋아요, 구독을 해주셔야 나눔 참여가 됩니다. 오늘 여기까지 꽃보다 다육이었습니다. 여러분 안녕.